자, 이제 3장의 다섯 번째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관계 타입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clears throat> 초기 회사 데이터베이스의 설계를 entity 타입에 대해서만 설계했던 것들을 그 entity 타입의 attribute로 되어 있는 것이 사실은 관계로 표현해야 될 부분들이 attribute로 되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그 앞에 초기 설계들을 관계 타입으로 어떻게 변환했는가, 개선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학과의 관리자, 요건 관리자는 이제 사원이니까 사원과의 관리 관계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Employee의 어디에 일하는가, 어느 프로젝트에 일하는가 라고 하는 것은 이제 프로젝트와의 관계니까 관계, 요 속성을 관계로 표현했고요. 사원의 소속 부서, 요거는 이제 속성이 아니고 이제 관계로 표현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 속성들이 관계로 표현된 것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설명은 관계 타입의 경우에 동일한 두 entity 타입들 간에 여러 관계가 있을 수 있다. 여기 있는 예제에 보시면 사원과 부서 사이에 관계가 두 개가 있어요. 어느 사원이 어느 부서의 관리자인가 라고 하는 부서와 사원 사이에 관리자, 누가 관리자인가 라고 하는 관계가 있을 수 있고요. 사원이 어느 부서의 사원으로 소속되어 있는가 라고 하는 관계. 그래서 이 두 타입 사이에서는 이런 두 가지 서로 다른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entity 타입 사이에는 여러 관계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관계 타입의 제약 조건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제약 조건에는 두 가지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관계 타입의 제약 조건은 대응 비율, cardinality 비율이라고도 하는 대응 비율, 몇 대 몇으로 대응되는가라는 대응 비율을 관계 타입을 표현할 때 이 대응 비율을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대응 비율은 1대 1이냐, 1대 n이냐, m 대 n이냐 이렇게 셋 중에 뭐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존재 의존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요거는 다른 말로 참여 제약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관계 타입이 참여할 때 거기에 모두 다 참여해야 되느냐, 참여 안 하는 것이 있을 수 있느냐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관계의 최소 참여하는 숫자에 대한 제약 조건입니다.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거 가지고 얘기를 하면 적당한 예제로 <laughs> 할 만한 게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네요. 예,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여기에 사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부서가 있습니다. 자, 이 관계는 관리자 관계입니다. 어떤 부서에 관리자는 이 사람입니다. 이 부서의 관리자는 이 사람입니다. 이 부서의 관리자는 이 사람입니다. 예, 각 부서에 관리자가 이제 한 사람씩 이렇게 있습니다. 몇 대 몇이냐면 1대 1로 대응됩니다. 자, 이 관계에 각 부서들의 관리자가 반드시 있겠죠. 부서 중에 관리자가 없는 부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서는 이 관계가 되는 사원이 다 존재합니다. 이 관계에 모든 부서들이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참여하고 있다 라고 해서 이것을 전체가 참여한다, 전체 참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원들 중에는 어떤 사원은 여기 관계에 참여합니다. 부서의 관리자인 사람이 있어요. 근데 부서의 관리자가 아닌 사람은 자기가 관리자로 있는 부서의 짝이 없죠. 예. 관리자가 아닌 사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기 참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관리하고 있는 부서의 짝이 없습니다. 여기는 일부 사원만 참여하고 모두 다 참여하는 건 아니죠. 참여 안 하는 사원들이 있죠. 이것을 부분 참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어떤 entity가 이 관계의 상대방의 짝을 안 가질 수 있느냐? 그러면 0개 이상이 되는 거죠. 0개를 가질 수 있고 이 경우에는 1개를 가졌네요. 뭐 어떤 경우에는 1대1이 아니고 다 1대 n인 경우에는 여러 개를 가질 수도 있겠죠. 예, 그런데 어쨌거나 하나도 안 갖는 것이 있을 수 있다. 그럼 이게 이제 부분 참여라는 거죠. 최소 1개 이상이냐 혹은 2개 이상이냐가 아니라 0개 이상 이렇게 하게 되면 하나도 안 갖는, 참여 안 하는 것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부분 참여가 되고, 여기는 어떻습니까? 부서의 모든 부서들은 상대방 짝을 한 개씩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1대1이기 때문에 한 개씩인데 만약에 1대 n이면 여러 개를 가질 수도 있겠죠. 자, 어쨌거나 최소 한 개 이상 가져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짝을 안 갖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이걸 이제 전체 참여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 하나도 안 가질 수 있으면, 다시 말하면 일부만 참여하고 일부는 참여 안 하는 것이 있으면 선택적 참여, 부분 참여 이렇게 부르고요. 하나 이상 반드시 상대방이 있어야 되는 경우에는 필수 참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참여 제약이다 그럽니다. 전체가 참여해야 되느냐 아니면 부분이 참여해도 되느냐.
예, 전체 참여를 존재 종속성이다, 이렇게 존재 종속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존재 종속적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얘의 상대방 짝이 반드시 있다. 반드시 상대방 짝과 종속돼 있다. 그래서 존재 종속성. 예, 부분 참여의 경우에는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존재가 종속적이지 않죠. 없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체가 참여하느냐 부분이 참여하느냐 이걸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약 조건에는 ER 모델의 관계의 제약 조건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대응 비율이 얼마냐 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전체가 참여하느냐 부분이 참여하느냐 라고 하는 제약 조건이 있습니다. 예, 대응 비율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대응 비율은 1대 n 혹은 뭐 n 대 1. 예, 여기 하나에 대해서 상대방이 여러 개 있으면 1대 n이 되겠죠. 여기 하나에 대해서 상대방이 여러 개고 이쪽에서도 여기 하나에 대해서 여러 개고 이렇게 봐도 1대 n, 이렇게 봐도 1대 n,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것을 m 대 n의 관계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관계 타입을 표현할 때는 몇 대 몇이냐 대응 비율을 제시해 줘야 됩니다. 예, 관계 타입 중에는 재귀 관계 타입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아까 보면 사원이 있는데, 아이고, 예, 사원이 있는데 어떤 사원하고 또 다른 사원하고 사원과 사원 사이의 관계가 있었어요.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재귀 관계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요 사원과 요 사원은 역할이 다르죠. 요 사원은 멘토 사원이고 요 사람은 멘토를 받는 멘티 사원이죠. 그래서 이 사원이 두 번 쓰이지만 역할이 다르게 서로 다른 역할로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동일한 entity 타입이 서로 다른 역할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타입의 끼리의 관계를 자체 참조 관계라고 하기도 하고 재귀 관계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 예제에서는 멘토링 관계가 사원과 사원 사이의 관계죠. 사원과 사원이 서로 다른 관계로 참여를 합니다. 한 사람은 감독자, 멘토, 한 사람은 피감독자, 멘티 이렇게 참여하죠.
이 재귀 관계에서 서로 다른 역할로 두 번 참여하는데 그 역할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표시해 줘야 됩니다. 한 entity가 두 번 서로 다른 역할로 참여를 할 때 그 역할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역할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구분해 주기 위해서 숫자로 1, 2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그 다음에 예제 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어떤 사원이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을 멘토링 하는데 이 사람하고 이 사람이 역할이 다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첫 번째 역할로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두 번째 역할로 참여하고 이런 식으로 역할이 서로 다르게 참여한다라고 하는 그 번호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것을 ER 다이어그램에서 표시할 때는 그 역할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ER 다이어그램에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요 멘토링 관계 여기 있죠. 요 멘토링 관계에서 요 사원이 멘토로 참여할 수도 있고 멘티로 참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멘토 역할을 하고 요 사람은 멘티 역할을 한다. 요 역할을 이렇게 요 선에 레이블 형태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개념인데 약한 entity 타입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entity로서의 존재하는 어떤 필요성이라고 그럴까요? 예, 그게 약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약한 entity 타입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 뒤에 있는 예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약한 entity 타입이 뭐냐? 뒤에 있는 예제를 가지고, 앞에 있는 예제를 가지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사원에 부양가족이 여기 있는데 부양가족의 정보를 유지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 사원의 의료보험이라든가 가족수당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 사원이 우리 회사에 있기 때문에 그 사원을 support하기 위해서 그 사원의 부양가족 정보를 유지하는 거죠. 만약에 이 사원이 퇴사를 했다. 그러면 그 사원이 부양하는 이 부양가족의 정보를 유지할 필요성이 없겠죠. 이미 퇴사한 사원의 부양가족의 정보를 유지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정보를 유지할 필요성이 얘와 관계 있는 이쪽에 관계되는 entity가 있을 때 유지할 필요성이 있다. 다시 말하면 얘의 존재가 얘를 소유하는, 얘를 소유 entity 또는 식별 entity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유 또는 식별 entity가 존재하느냐라고 하는 거기에 종속될 때, 다시 말하면 그것을 소유하는 사원이 없을 때는 이 정보를 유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종류의 정보다, 그런 종류의 entity다 라고 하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얘는 다른 entity와 좀 성격이 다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표시해 주기 위해서 약한 entity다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이 약한 entity는 반드시 여기 있는 어떤 사원은 얘와 짝을 이루는 이쪽에 entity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기 어떤 사원이 있다. 그럼 여기 항상 짝을 이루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전체 참여를 해야 됩니다. 이 전체 참여는 이렇게 두 줄로 표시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약한 entity는 전체 참여를 해야 되고, 여기에 약한 entity 하는 것을 표시해 주기 위해서 두 줄 사각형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징이, 이 약한 entity 타입의 경우에는 반드시 얘하고 짝을 이뤄서 정보가 존재하기 때문에 얘하고 짝을 이루는 요것들만 서로 구분해주면 되지, 이 전체를 구분해주는 이런 이제 구별자 같은 게 없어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부분키라고 해서 요 안에 있는 것들만 구분해주고 서로 다른 값을 갖고, 요 안에 있는 것들만 구분해주고, 이 전체가 서로 다른 일련 번호와 같은, 주민번호와 같은, 학번과 같은 이 전체를 구분해주는 키가 없어도 된다 라고 해서 부분 키만 있어도 되는 entity, 이걸 약한 entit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키를 점선으로 지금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여기 약한 entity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정의를 한다라고 되어 있냐면 키가 없어도 되는 entity다. 아까 얘기했죠. 항상 상대방의 식별에 의존하기 때문에, 짝을 이루는 상대방하고 짝을 이루어서 하기 때문에 전체를 식별하는 키가 없어도 되고 부분 키만 있으면 됩니다. 네, 그래서 부분 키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이런 entity를 약한 entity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부양가족이 있는데 이 부양가족은 항상 어떤 사원과 짝을 이루어서 이 사람의 부양가족이고 또 다른 이 사람과의 부양가족이고 이 사람과의 부양가족이고 이 부양가족의 entity들은 항상 얘를 식별하는 사원 entity의 짝을 이루어서 이렇게 존재합니다. 따라서 요 가족들끼리만 구분하면 되고 요 가족들끼리만 구분하면 되고 요 가족들끼리만 구분하면 됩니다. 다른 가족들끼리 이름이 같은 동명이인이 있다 하더라도 얘하고 짝을 이루어서 항상 식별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키가 필요 없이 부분 키만 있으면 되는 이런 entity 타입을 약한 entity 타입 이렇게 부릅니다. 관계 타입도 attribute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원이 어떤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업무를 담당해서 일을 하는데 주당 몇 시간씩 일하느냐, 요거는 어떤 사원이 그 프로젝트를 맡았을 때 그 관계에서 몇 시간씩 일하느냐라고 하는 관계의 속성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떤 사원이 어떤 프로젝트에 주당 몇 시간씩 일하느냐, 참여하느냐 하는 요 관계에 몇 시간씩 일하느냐, 요 관계의 속성이 있습니다. 어떤 부서에 관리자가 누구냐라고 하는 이 관리자 관계가 있는데 요 경우에도 그 관리자가 관리를 시작한 날짜가 언제냐, 관계가 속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관계는 제약 조건을 표시를 해줘야 된다라고 그랬죠. 이 제약 조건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몇 대 몇이냐 대응 비율하고 전체가 참여하느냐 부분이 참여하느냐는 참여 제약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대응 비율은 몇 대 몇이냐라고 하는 것을 그 서로 entity 타입을 연결해 놓는 선의 레이블 형태로 표시를 하면 됩니다. 전체 참여냐 부분 참여냐 하는 참여 제약 조건은 전체 참여인 경우는 두 줄, 부분 참여인 경우에는 한 줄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표현해 놓은 ER 모델링의 결과가 그 앞에 있는 이게 이제 그 결과입니다. 자, 여기 보시다시피 어떤 사원이 어떤 프로젝트에 소속돼서 일합니다. 한 부서에 여러 사원이 소속될 수가 있죠. 한 사원은 한 부서에만 소속돼야 됩니다. 그래서 1대 N이죠. 부서에 사원이 없는 부서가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런 부서는 없겠죠. 그래서 전체 참여입니다. 모든 부서가 이쪽에 상대방 사원을 짝을 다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부서가 다 참여, 모든 부서가 이 짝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원 중에서 부서가 없는, 소속 부서가 없는 사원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 두 줄 전체 참여가 되어 있습니다. 사원하고 부서 사이에 관리자 한번 보겠습니다. 한 부서에 한 명의 관리자가 있고 한 명은 한 사원은 한 부서에만 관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부서에 관리자가 없는 부서는 없어요. 그래서 모든 부서가 다 참여합니다. 그렇지만 사원은 관리자인 사원도 있고 관리자가 아닌 사원도 있고 일부 사원만 참여합니다. 그래서 부분 참여가 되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에 어떤 부서에 그 부서가 관리하는, 감독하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부서가 여러 프로젝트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아직 없는 그런 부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부분 참여. 프로젝트들마다 관리 부서가 다 있어요. 그래서 전체 참여. 이거 한번 볼까요? 한 사원에 부양가족이 여러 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대 N. 부양가족이 없는 사원이 있을 수 있죠. 부분 참여. 부양가족들은 사원이 없을 수가 없죠. 전체 참여. 이렇게 ER 다이어그램에서 제약 조건들을 몇 대 몇이냐라고 하는 것하고 부분 참여냐 전체 참여냐라고 하는 것을 표시를 해줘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ER 다이어그램의 관계에 대한 보충 설명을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내용들은 그냥 간단히만 한번 보시면 ER 다이어그램을 표현하는 표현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UML이라고 하는 유명한 소프트웨어 설계 방법론에서 UML에서 ER 다이어그램을 어떻게 표기하느냐라고 하는 게 나와 있는데 그냥 보고 그냥 지나갑시다. ER 다이어그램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지금 entity인데 entity의 이름과 그 entity의 속성 이렇게 박스 안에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entity 타입의 이름과 속성, 이들 간의 관계는 이렇게 선으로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예, 속성의 관계는 관계 속성은 이렇게 표시했네요. 예, 하여간 표기 방법이 각각 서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UML에서 이렇게 표기하고 있다는 걸 그냥 참고로 보시고 다른 방법들도 있습니다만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관계들은 다 둘 간의 관계였습니다. 이진 관계죠. 예, 둘 이상의 entity 타입이 관계하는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둘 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세 개, 네 개 이렇게 여러 개가 동시에 관계하는 이런 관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세 개의 entity 타입이 관계하는 관계가 있네요. 예, 둘 간의 관계만 외에 이렇게 여러 entity 타입이 동시에 관계하는 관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뒤에 있는 내용은 생략하고요. 이렇게 해서 ER 모델링에 대한 모든 내용을 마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장의 강의가 끝났고요. 네, 다음번에는 이제 4장 관계 데이터 모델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3장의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